엥. 아, 목소리 존나 궁금해지는데?
나이도, 나이도, 쇼스나, 쇼스나.
녹디, 녹디, 녹디.
대아포.
쇼, 쇼도바, 쇼 하나 더. 쇼 바다.
대아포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와, 듀오 은장 구간 애들한테 털리는 중. 어딜 째야 돼? 씨. 안 보이는데 계속 뒤져요.
쇼스나. 직구. 짤, 짤, 짤. 뭐야, 짤.
직구. 아, 씨발, 저 새끼, 아, 스나한테도 뛰었구나.
해요.
뚜기 피 십삼, 뚜기, 스나필, 일 등 스나. 컨디, 컨디, 컨디.
슛 좋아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존나 띠껍네. 신고하자.
뭐야, 저 뭔 스텝이야, 저건.
나이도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
아니야, 야, 저 새끼 핵이야, 핵이야, 씨발.
<laughs>
<laughs>
아, 잠깐만, 나 지금 렉 걸려. 아, 씨.
잠님 방금 렉샷 한 거예요? 네. 어, 잠님 혼자예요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엥?
<laughs>
필, 필, 필.
나이다!
<laughs>
오지마폭 한 번만, 오지마폭 한 번만.
내가 칼폭, 칼폭 던져줄게. 아니, 내가 칼폭 던져줄게.
아니, 오지마폭! 녹디. 아, 녹디 필! 휴.
아, 형광색 껴서 수류탄이 안 보여.
핵다운.
<laughs> 녹디 개삘인데? 어메?
미션 실패. 블루팀
아, 왜 필 브리핑 아무도 안 함?
뚜기 브리핑 했는데, 내가?
아.
호약했음.
아니, 우리 팀이 갑자기 잘해가지고, 네, 그래가지고,
갸포.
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빨리 지면 되는 거 세이브하길래 나왔어요.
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.
아, 렉. 오늘 피씨방 옮겼거든요? 다른 데로? 근데 렉 걸리네.
잡아주세요!
안 돼!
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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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왼백포, 왼백포. 쇼스나! 쇼 나온다, 쇼 나온다.
아, 빨리 켜서 공방 한 판 해야 되는데.
어.
아, 요망아!
블루팀 승리.
요망아! 아니에요. 근데 요망이도 저한테 맨날 진짜 구박해요.
왜 욕망이야?
요새. 요망해졌어.
<laughs>
<laughs>
아주 건방져졌다고, 애가. 얘 귀엽지 않냐, 요망이?
아, 또 녹디가 있네.
쇼스나, 쇼스나, 쇼스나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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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아. 아, 짜짜짜짜짜짜.
아!
쇼스나, 대아포.
아, 민 이걸 뺏어먹네?
대아포, 대아포, 대아포.
<laughs> 존나 정신없어.
짜짜짜짜짜짜. 야, 뚜기필! 다운.
야, 핵, 야, 핵쟁이 받았어, 핵쟁이 받았어. 근데 몇 대 박았는데? 한 두 대 정도. 저 피 삼.
나이다!
맞아.
아주 남캐네, 나.
<laughs>
<laughs>
담님 영상 언제 올라가요? 나 빨리 궁금한데, 내 목소리.
보세요.
공방 빨리 끝나는 게 뭐 있지? 왜요?
누구세요? 아, 진짜 건방지네, 새끼들.
아, 숏녹이 몸은 헤드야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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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쓰리깡, 쓰리깡이랑 설컨사 컨디, 패스폭 대기 중.
쓰리깡.
설대 앞에 둘. 이제 라스트 설대. 일자, 쓰리깡, 쓰리깡. 머리 사오도로 나온다. 어디. 이제 피백.
오, 뭐야!
우와!
레드팀 승리.
신고, 신고합니다.
너무한 것 봐라.
신고합니다.
저거 봐, 애가 건져, 건방져졌다니까! 저거 봐! <laughs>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. 진짜 건방져졌다고! 한 거 없어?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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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아, 요망이 거 봐야지.
아, 쇼스나. 이해랑 피사십에 쇼스나 그, 흑룡캐 한 대 박았어. 아, 근데 요, 인거 요즘 우리 점점 익숙해져가지고. <laughs> 뭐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한 거 없어? 거의 없노. 야, 요망이 요새 나한테 봉쇄도 한다고!
<laughs>
요망이, 귀여워, 요망이. 이렇게 돼!
아, 근데 형광 스킨 왜 안 됐지? 쇼딘포.
아, 진짜 해랑이 필, 미친년. 네.
아, 뭐야.
<laughs>
어, 핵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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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다운.
<laughs> 자꾸 렉 걸림. 아, 인천, 아.
뭐, 인천 왜요? 뭐요?
인천 쓰레기예요.
끝이에요. 인천에서 나가시라고요.
돈 벌러 갈 거예요, 집에.
어, 씨발, 핵있다.
나이스, 시녀 다운.
<laughs> 이제 너 파마텍 금지 아니야, 이제?
어?
아, 씨발. 쇼다스나.
<laughs> 아, 장님! 원빈 따라해서 그래요! 아니, 따라할 게 있고 안 따라할 게 있지!
아, 뭔 껐어.
아, 참, 원빈을 따라하네. 아, 아, <laughs> 개오바. 아, 저 자살할래요.
<laughs>
다 들리니까 웃죠. <laughs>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.
잠, 잠, 잠님 변했네요.
아, 눈물 고여, 씨부레.
어, 격자.
<laughs>
아, 나 렉 뭐야? 아이씨.
나와봐, 내가 정리함. 아, 뚜기 씨발년 진짜 생명줄 존나 기네. 뭐야?
아! 아, 민지 뭐해?
넌 뭐하는데?
아, 피씨방 쓰레기야.
이킬려나. 아, 존나 웃기네. 치였다.
어, 뭐야?
저도 끝남.
아니에요, 전님. 저기 설점 있어요.
어, 그러네?
잠님이라고 하잖아요. <laughs> 바보네?
아까 오지마 폭하고 잘했어요. 네.
으.
쇼도픈.
와, 어제, 존나.
끝녹지.
그쪽일 수도 있어. 나이다! 나이다! 진짜 요망하네? 쇼다, 쇼다, 쇼다! 뚜기필! 저 병신 새끼 진짜 생명줄 존나 기네. 나이다! 나이다!
대각, 아우, 씨발, 존나 아파.
오잉? 일설이 이렇게 희망을 준다고?
야.
야, 해랑이 피, 어, 그래, 뒤졌고, 그리고 사하나 피, 그, 모자 쓴 캐릭터. 나이스!
와. 근데 쟤네가, 근데 쟤네가 우리 다 달주면, 아, 아니구나. 나이스. 올마 고고.
아주 건방지구만.
미친년이야?
어, 미친년.
시크피 사십오!
내 격자. 다운!
팔 킬 십오 데스 뭐요?
빨리, 빨리 내 목소리 좀 들어보고 싶다.